네, 이게 에어백 모듈이래요. 그러니까 이 에어백 모듈은 여기다가 신호를 탁 주면 얘가 어, 뭐 화약을 터트려, 터트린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그 에어를 만들어내서 이 여기 공기주머니네. 이게 이 공기주머니를 팍 부풀리는 거네. 오케이. 이거 옮겨 달다가 터지면 그 조회수 떡상 각이긴 한데 저는 네, 그렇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쭈빼기.
시, 시작! 저 원래 얼굴 잘 안 나오는데 오늘은 얼굴 한번 나오겠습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본업 하려니까 마음이 떨려서. 아, 오늘은 테슬라 모델 쓰리의 버킷 시트를 장착할 때 해야 할 일이 뭐가 있는지랑, 이걸 하다 보면 전장 회로도를 봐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때 어떻게 볼 수 있는지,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버킷 시트를 장착할 때 순정 시트에서 옮겨야 되는 부품들이 몇 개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착좌 센서. 아, 우선 참고로 운전석만입니다. 운전석만. 착좌 센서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게 pretensioner. 이게 뭐 사고나 이런 거 났을 때 안전벨트를 땡-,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애. 안전벨트. 그리고 lumbar support 모듈. 그리고, 어, 시트 보면 시트 뒤쪽 왼쪽에 그 에어백 모듈이 있어요. 시트 에어백 모듈. 그리고 다섯 번째가 아, 안전벨트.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딸깍 채워야 이제 사람이 착좌해 있다고 알 수 있으니까, 이거 다섯 개는 순정 부품을 옮기시면 버킷시트 장착할 때 아무 문제가 없는데, 저희가 순정 시트를 이렇게 망가뜨려 가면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순정 부품이 껴져 있다라고 차를 좀 착각하게 만들어야 될 수도 있어요. 어, 순정 부품이 장착되어 있다라고 차를 이제 속이는 방법인 거죠. 순정 부품을 꼭 써야 하는 케이스는, 어, 없네요. 필수적인 건 없고, 어, pretensioner, 에어백 모듈 전부 다 스위치 아니면 저항류의 아날로그 센서 타입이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저항값에 맞는 저항으로 대체를 할 수가 있어요. 저항을 어디에 달아야 되냐, 이거를 알아야겠죠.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나 저항 있는데 이거 저항 값을 알아. 그래서 그거에 맞는 저항을 샀어. 근데 어디다 달 줄 모르면 이게 말짱 꽝이죠. 그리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가, 어, 차량에 대한 정보가 너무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인터넷 뒤지다가 그 모델 쓰리용 회로도를 찾았거든요. 회로도는 그냥 일반 피디에프 파일로 되어 있고, 어, 한 사십 장 정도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 차량에 대한 회로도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하네스, 그러니까 배선에 대한 표현은 아니고, 아, 이 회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떻게 연결돼 있다, 뭐 어떤 커넥터로 어떤 컨트롤러 들어가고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는 자료라, 어, 우선 저는 에어백을 제가, 어, 에어백 모듈이 없는데 그거를 있다라고 차를 속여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우선 회로도 첫 장에는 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이거를 간단하게 요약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예를 들어서 저는 에어백 모듈이 있다라고 속여야 되기 때문에 우선 에어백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복잡한 회로도가 나오죠. 어, 뭐 에어백 및 안전 관련된 회로가 표현된 페이지고요. 우선 여기 가운데 보이는 네모 사각형 큰 거, 이게, 어, 안전 관련해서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메인 컨트롤러예요. 어, restraint controller로 되어 있네요. 이게 그러니까 그림으로 보시면 여기 보는 일 번 요 컨트롤러인데 장착 위치는, 아, 이게 지금 모델 쓰리에 들어가는 전장품 위치예요. 전장품 위치인데 여기 센터에 보이시는 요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만 보면 어려우니까 하네스 컨트롤 모듈 여기 있네. 컨트롤 모듈 쪽에 가서 요 센터에 보이는 요거, 이거는 여기네요. 모듈 body controller front 하고 이거 눌러서 요 부품입니다. 이거에 대한 뭐 탈거 교환하는 방법에 대해 써있는 매뉴얼인데, 사실 이거는 우리가 뭐 큰 의미는 없고 그냥 이렇게 생긴 애예요. 이렇게 생긴 애가 그 역할을 한다. 실물은 이렇게 생겼는데 회로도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사각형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사각형에 여러 개의 커넥터, 이, 이게 지금 커넥터 하나, 또 여기서 여기까지 커넥터 둘, 커넥터 세 개, 커넥터 네 개, 다섯 개, 그래서 커넥터가 여러 개가 꼽혀 있는 컨트롤러다 라는 거고, 그리고 제가 봐야 되는 요 에어백, 제가 에어백 검색했었죠. 보면 요 메인 컨트롤러에서 body controller left, right, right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저는 운전석만 할 거잖아요. 저는 운전석만 할 거기 때문에 운전석 쪽만 볼 겁니다. 여기 있네요. 에어백 side seat 에프엘, front에 left, 이게 운전석이거든요. 에어백 모듈이 뭐랑 연결이 돼 있는지, 메인 컨트롤러에서 와이어 두 가닥 돼 있고, 그리고 그게 body controller 왼쪽에 있는 body controller로 가고, 아, 왼쪽에 있는 body controller 잠깐 보시죠. 왼쪽에 있는 body controller는 요겁니다. 요거고, 실제 생김 위치는 여기고요. 실제 생김새는 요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뭘 상징하는 걸까? 생김새가 요렇게, 이렇게 생겼고, 뭐 똑같죠? 이렇게 생겼죠? 시-, 실제로 여기 이렇게 W 표시 있고, 이거랑 이거랑 같은 부품입니다. W 표시고, 여기선 이름이 body controller 엘에이치, left에 왼쪽에 있는 body 컨-, controller인데, 이제 회로도 상이나 이런 데는 표현이 다를 수 있어요. 뭐 그거는 뭐 이해해 주시고, body controller left 여기 돼 있고, 사이드 시트 에프엘 에어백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에어백 모듈, 그리고 전선 두 가닥 나가고 왼쪽에 있는 body controller로 그 신호가 들어가고, 그거를 처리해서 이제 main controller로 보내주는, 에어백이 터지게 이 수행을 하는 부품이 총 세 개가 있네요. 당연히 뭐 충격 센서에서 충격을 받아서 인풋으로 받겠지만 main controller가 우선 첫 번째 받고 그거를 body controller에다 전달을 합니다. 그러면 이걸 전달받은 body controller는 이제 에어백 모듈에다가 너 터져! 하는 신호를 주겠죠. 그래서 이 세 개의 부품이 연결이 돼 있고, 그러면 저는 에어백을 장착을 안 하고 실제로 에어백이 있다라고 속일 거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에어, 실제 에어백 부분을 네, 여기를 별도의 저항으로 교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사실 이 main controller와 바, 왼쪽에 있는 body controller 두 개 간의 연결은 저는 무시하고, 이 연결, 여기 있는 요 두 가닥을, 그러니까 요 에어백을 연결 안 하고 여기를 끊어버리고 여기다가 이제 저항을 연결하는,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하겠죠. 어, 여기 저항은 제가 미리 측정을 해놨어요. 이 점 삼 옴. 그러니까 이 에어백, 이 에어백 장치의 저항을 측정해봤는데 내부 저항이 이 점 삼 옴이었고, 어, 이 점 이 옴을 제가 샀습니다. 이 점 이 옴. 이 점 삼 옴 똑같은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이 옴을 샀고, 그러면 이 회로도를 간단하게 어떻게 보냐. 뭐 <clears throat> 이 컨트롤러와 이 에어백 간에 두 가닥이 가는데 어떤 색상의 와이어를 내가 잘라가지고 거기다 뭐 어떻게 저항을 어떻게 연결하냐, 그거를 말씀드리면, 어, 우선 왼쪽 body controller에서 여기 보시는 공삼이 이십오, 뭔가 터치가 되게 돼 있네. 공삼이 이십오, 이십사, 이 두 개의 핀이네요. 공삼이 이십오, 이십사. 엑스 공삼이라는 커넥터에 이십오 번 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번째 핀. 그 커넥터에서 몇 번은 찾아야겠죠. 엑스 공삼이 커넥터에 이십오 번 핀에 시트 사이드 에어백 신호 관련된 애들이고, 어, pass-through P, 그러니까 positive, 전원 성분으로 나간다. 그리고 N은 이십사 번에는 N, negative, 그러니까 그라운드 성분으로 나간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에어백이 터져라 라는 동작이 나갈 때, 동작을 수행할 때 이 컨트롤러에서 이십오 번 핀에는 전원이 나가고 여기서는 그라운드 성분이 나가서 딱 전원이 형성이 되면 이렇게 요 루트로 에어백이 터지게, 전류가 흘러나가게. 그러면 그 와이어는 뭐냐? 그 에프엘알와이라는 전선의 종류거든요. 어, 에프엘알와이라는 이렇게 꽈져 있는 전선의 종류고, 그리고 영삼오, 영삼오는 실제 여기 전선, 그러니까 도체, 도체죠. 전기를 통해주는 도체의 면적이에요. 이 도체의 면적. 그때 영삼오 제곱밀리미터 일 때 number of strand, 아, 그러니까 몇 가닥이 꼬아져 있냐예요. 그러니까 일곱 가닥이 꼬아진 면적이 영삼, 영 점 삼오 제곱, 제곱밀리미터의 전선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얇은 선이에요. 왜냐면 뭐 전류 용량, 이 에어백을 터트리는데 전류 용량이 요거면 충분하다는 거죠. 영삼오 스퀘어의 전선이고, 그 다음에 색상이 중요합니다. 여기는 더블유에이치, 화이트. 그리고 이십사 번 핀에는 그린이 붙어 있을 거예요. 초록색. 그러면 실제로 이제 시트에 가서 순정 시트에서 이 커넥터에 이십오 번에는 흰색이고 이십사 번에는 뭐 초록색이고, 똑같이 영삼이 커넥터에, 잠깐만, 영삼이 커넥터가 또 어디지? 이 흰색과 초록색이 연결되어 있는 에어백 모듈이 있는지를 우선 순정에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버킷시트로 가면 요 에어백이 없기 때문에 요 커넥터가 연결이 안 된 채 있겠죠. 이 엑스 이백삼십칠 번 커넥터는 연결이 안 된 채로 있기 때문에 이 엑스 이백삼십칠 커넥터를 찾아가지고 흰색과 초록색이 있는 요걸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저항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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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한다는 거죠. 이렇게. 이때 저항은 이 점 이 옴을 저는 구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장착하는 걸로. 네, 회로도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회로도 보는 거 다시 요약. 어, 이 body controller 왼쪽에서 연결된 커넥, 어, 엑스 공삼이 커넥터에, 엑스 공삼이 커넥터에 이십오 번, 이십사 번 핀, 이십오 번과 이십사 번 핀이 흰색이고 초록색일 거예요. 그리고 뭐 선, 선의 종류는 이거고 선경은 얼마짜리고, 그리고 이게 엑스 이백삼십칠 커넥터에 가서 연결이 안 된 채로 놀고 있을 겁니다. 그걸 찾아서 여기다가 저항을 이렇게 연결하는 걸로. 이렇게 하면 에러 코드가 딱 지워질 거예요. 음, 여기 보시면 왼쪽 body controller에 어떤 커넥터냐, 아, 여기인가 보다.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면 시트라고 돼 있는, 그러니까 왼쪽에 운전석에 있는 시트에서 나온 배선이 여기 제이 쓰리에 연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봤던 회로도상에는 이 엑스 공삼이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매칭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laughs> 이거를, 이걸 찾아내는 게 어려워. 이게 이 엑스 공삼이 커넥터가 아까 보셨던 요 커넥터라는 거. 실제 순정 배선에서 이 흰색과 초록색이 두 가닥이 나와 있는 에어백용 커넥터를 찾아서 저항을 연결하는 걸 해볼 텐데, 그러면 순정 시트든 뭐 버킷 시트든, 그러면 제 버킷 시트에 있는 그 배선에서 이제 요 비어있는 커넥터, 흰색과 초록색이 흰색과 초록색으로 되어 있지만 커넥터가 놀고 있는 애를 찾아서 거기다가 저항을 연결해 주는 걸로 가서 한번 실물을 한번 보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아, 하나 더. 어, 여기 아까 회로도상에 위에 전선 성분 말고 밑에 보면 파트 넘버가 있어요. 이 파트 넘버를 이 앞쪽 번호를 긁으셔가지고, 그러니까 복사를 하셔가지고 어, 테슬라 홈페이지에 가셔서 파트 넘버 검색해보는 요 그 창이 있죠. 이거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이게 유용합니다. 어, 요 배선이 맞는데 지금 파트 넘버가 일사팔구 뭐 이거 바뀌었죠? 저, 제가 찾은 번호는 이건데, 그러니까 이 홈페이지 상에서 아니 그 뭐 호환되는 품번을 써주던가, 시트가 뭐 바뀐 게 있나? 근데 제 차에는 일공칠육 일일육이에요. 이게 어떻게 찾을 수 있냐? 이베이 같은 데 가보면 이게 중고 물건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해서 그냥 요 품, 품번을 그냥 바로 입력합니다. 그러면 테슬라 모델 쓰리 front right passenger body seat harness 일, 일공칠육 일일육 left front 이거다. 테슬라 모델 쓰리 seat wire harness left front. 그래서 이렇게 생긴 하네스입니다. 실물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있죠? 실제 파트 넘버는 이렇게 검색이 돼요. 아까 엑스 공삼이 커넥터가 이 큰 거, 여기서 이제 아까 이십오 번과 이십사 번을 보면 되는 거죠. 여기네요. 시트 뒤쪽에 있는 이게 에어백인데, 여기 뒷판을 뜯어내라는 거네. 요 플라스틱 있잖아요. 뒷판을 뜯어내면 이렇게 생겼대. 그럼 요게 지금 에어백이거든요. 세 개 중에 하나에서 이제 흰색과 초록색이 들어간 와이어를 찾으면 되는 거죠. 예, 됐다! 자, 이제 실물 뜯으러 갑시다. 고고!